토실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욤욤님께서 구매해주신 물품이고요. 욤욤님 어머니께서 구매해주신 것 같은데, 욤욤님이 그 딸 생일이라고 하셔가지고 구매를 해주셨고요. 어, 우선은 영수증, 명함, 그리고 쿠폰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도무송 두 세트는 제가 이렇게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. 이거 포장해줄게요. 우선 랩핑지부터 구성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랩핑지로는 이거 베이커리 수수 랩핑지 한 세트, 생일 파티 수수 랩지 한 세트, 그리고 이거 젤리까미 소봉투 한 세트 들어야 되고요. 지금 이렇게까지만 해도 벌써 만 천 원입니다. 다음 떡메모지까지 하면 원래 가격인 이만 오천 원인데 제가 그러면 도무송들은 다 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맵베로 오리지널 떡메모지 한 권, 누드 떡메모지 한 권, 그리고 아몬드 떡메모지 한 권, 그 다음 이거 딸기 떡메모지, 딸기 맵베로 떡메모지 한 권, 블루베리 맵베로 떡메모지 한 권, 쿠키앤크림 맵베로 떡메모지까지 해서 총 여섯 권, 어, 만 오천 원어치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인스도 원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매미 인스도 딱 네 세트 넣어드렸어요. 인스도 원하시면 제가 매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인스도 넣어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인스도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맵베로 도무송들 이렇게 이렇게 요건 진짜 실물이 너무 이뻐요. <laughs> 색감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구매하시기 딱 좋을 것 같은 아이들이고, 그 다음 삼각김밥 매미랑 젤리 매미, 그리고 요거 한복 시리즈들까지 이렇게 세 세트가 들어가게 되고요. 지금부터는 생일 선물 플러스 덤 소개 영상입니다. 우선은 아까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이런 덤 한 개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먹거리로는 요거 한 개랑 그리고 요거 봉투 한 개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, 그 다음 뭐야, 이걸 세워주고, 그 다음은 요거 당근까미 인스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, 요거 파분을 그때 실시간에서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이렇게 네 세트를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네 세트를 제가 덤으로 넣어드렸고 총 그럼 사십 장씩 가져가시는 거고요. 그 다음 미니 떡메도 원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미니 떡메도 이렇게 세 종류 제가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. 생일 선물 겸 덤입니다. 그래서 생일 때 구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푸짐하게 들어가는 거고요. 그래서 구성은 정말 정말 많이 해가지고 약 칠만 원, 팔만 원가량으로 해드렸습니다. 정말 푸짐하게 해드렸고요. 네, 이렇게까지 욤욤님 구성소개 영상이었고요. 구매하신 분들은 설명 참고하시고 언제든지 오픈 채팅방으로 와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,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!